완전 스티로폼 같아. 소리 남.
응.
나.
아, 지구젤리 안 먹었어.
야, 먹을만한데?
별점 몇 점? 오 점 만점에?
삼 점?
어, 삼 점 오?
딱 삼 점? 무난함.
맛있어, 맛있어.
야, 꽤 크다.
동글동글.
내, 나, 나 생각보다 예상보다 크게 생겼는데? 응, 안에 없다.
야, 맛있는데?
음, 너무 맛있어. 잘 익은 망고 맛. 난 개인적으로 이거 사 점 오.
맛있다. 난 삼. 이거 아이스크림이라고 했어. 딱 그 냄새인데?
너무 귀엽다.
그, 텍스초코에,
아, 오레오즈에 있는 안에
응, 이거 맛있어. 난 이거 사 점.
이 점 구 점.